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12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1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에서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가 나와요. 또 땅과 바다는 화했을진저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와 바다 가운데 거하는 자, 땅에 거하는 자가 다르다는 거죠. 7절 말씀에 보니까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오늘 이 12장 저는 그 7절부터 12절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로 제가 봤어요. 그래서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우리가 하늘에 속했고 빛을 따라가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통치자가 되셨는데 이 마귀와 용은요, 우리의 천국을 침노하기를 멈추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심령을 상하게 하려고 하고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려고 하고 우리의 생각을 혼돈하게 하려고 하고 또 말씀을 오해하게 만들려고 그러고 기도 가운데 기도를 육신으로 돌려서 마치 내 덕을 쌓는 것처럼 기도하게 하려고 하고 또 교회 생활을 하는 충성과 봉사와 헌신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게 아니라 사람의 것으로 돌려버리려고 마귀와 사탄은 계속해서 용과 그 그의 사자들은 계속해서 싸우는 거예요. 그들은 천국을 침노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 이 땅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이 있을 곳을 얻지 못. 그 마귀와 사탄들과 그 세상에 속한 영들과 하나님께 버림받은 영들은요, 절대 하늘나라를 얻지 못해요. 근데 무던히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디서 일어나느냐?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속에 영혼과 육신이 있는데 우리는 영혼이 우리의 주인이 돼서 그 안에 그리스도가 우리를 다스리심으로 우리의 육체까지도 죽을 몸까지도 주님이 살리시는 그 영광 가운데 사는데, 우리의 육체를 침노하고 우리의 그런 것을 침노해서 계속해서 하늘나라까지 침노하려는 거예요. 우리가요, 영이 이 마귀나 그 더러운 것들에서 침노를 당하면요, 그러면 영이 침노를 당하는 영이 주님과 성령은 공존할 수가, 아니, 주님과 성령과 악령은 공존할 수가 없어요. 내가 성령님으로 다스리심을 받지 않는다면 이미 나는 악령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내가 주님은 충분히 이기셔서 이것들을 하늘나라에서 있을 곳이 없도록, 내 심령 가운데 있을 곳이 없도록 쫓아내는 능력이 주님께 있는데 내가 얘네들을 받아들이고 마음을 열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떠나실 수밖에는 없어요. 이것들이 들어오면, 그러면 주님이 떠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미 내 심령은 하늘나라가 아닌 거죠. 하늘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졌다. 이것은 어떤 말이냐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가 내 안에 오시면 내 안에 하늘나라가 이루어진 것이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떠나시면 하늘나라는 내 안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침노해도 결코 하늘나라에서 얻을 자리를 얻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과 마귀는 같이 공존할 수 없기 때문에. 근데 내 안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마귀는 끊임없이 오늘 뒤에 보면 뭐라고 하면 참소하는 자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우리를 참소해요. 참소는 뭐냐면요, 고발하는 거예요. 예전에 저희 사우동에 제가 살았었는데 거기에 예쁜 풀빵집이 하나 생겼어요. 오뎅도 팔고 풀빵도 팔고 또 한쪽에는 과일도 팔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가게가 좀 큰데 반은 과일 가게를 하고, 처음에는 크게 과일 가게를 하다가 그렇게 과일 가게가 썩 잘 되진 않으니까 과일 가게를 좀 줄이고 어묵도 팔고 붕어빵도 팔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묵하고 붕어빵은 그 과일 가게 앞에서 좀 이렇게 나와서 그게 뭐라고 그러지? 수레 같은 데서 그렇게 팔았어요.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거예요. 저렴하기도 하고 또 그 동네에 그렇게 먹을 만한 데가 없고 다 아파트 단지고 이래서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샀어요.
근데 어느 날 갔더니 그 길가에 있는 그 붕어빵 장사가 없어진 거예요. 아, 우리가 그 앞에 교회가 있었는데 아주 좋은 간식거리를 잃어버린 거예요. 2,000원만 있으면 풀빵도 사고 오뎅도 사고 실컷 먹는 거예요. 그러면 출출할 때 아주 딱 때우고 예배드리기가 너무 좋았는데 아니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너무 안타깝다고 보니까 과일 가게 안에다가 옮긴 거예요. 결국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사서 먹었어요. 그러면서 물어봤어요. 왜, 아니, 저도 한참 찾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 들어와 있을 거는 생각 못하고 며칠을 못 먹었어요. 저 밖에서 저렇게 좀 나와서 장사하시는 게 훨씬 더 잘 됐을 텐데 왜 이렇게 들어와서 장사를 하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요. 과일 한 박스도 이 앞에 못 내놓는데요. 과일 가게 밖으로. 그러니까 과일 가게면 이렇게 밖에다 과일을 좀 진열해놔야 사람들이 오다 가다 과일 가게 문 열어다 보다 사잖아요. 다 가게 안, 유리 문 안으로 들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나가다 사는 게 아니라 가게 문을 열고 들어와서 사야 되니까 아무래도 장사가 안 되겠죠. 왜 그러냐 그랬더니 민원을 계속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처음에는 뭐 시끄럽다고 집어넣고, 처음에는 뭐 과일이 나와 있다고 집어넣고, 막 풀빵 하나부터 열까지 빽. 그래서 오히려 그 공무원들이 나와서 좀 협조 좀 부탁드린다고, 그 사람이 업무를 하지 못할 정도로 민원을 와서 계속 넣는다는 거예요. 전화가 불통이 된대요. 그 사람이 한번 민원을 넣기 시작하면 그 민원실 전화가 불통이 된대요. 그 사람들이 나와서 사진을 다 치운 거를 다 사진을 찍고 그 사람한테 보고를 해야 민원이 안 들어온대요. 그러니까 조금만 협조 좀 해달라고 이렇게 사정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들이 알았다고 그러고 다 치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그 앞에 큰 길가는 장사하는 집들이 많잖아요. 그 집은 그 여자 먹잇감이 안 되는 집들이요. 아주 돌아다니면서 아주 유명한 사람이래요. 근데 장사하는 사람들이 그 사우동 길가는 큰 길가는 내놓고 안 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 사람하고 전쟁을 하면서 장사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러면서 이제 자기 그 가게 땅까지는 내놔도 민원이 접수가 안 되는지 뭐 어쩌는지 뭐 그렇게 하기도 하고 뭐 별의별 방법을 다 쓰고 막 난린가 봐요. 근데 보니까 돈을 원하는 건지 뭐 그게 참소하는 거예요. 그게 참소하는 거예요. 아무도 문제 삼지 않아요. 모든 사람이 편하고 모든 사람이 거기서 사서 먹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이용하고 많은 사람이 즐거워해요. 근데 그거를 문제를 삼아요. 그래서 계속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 고발 받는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이 와서 단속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계속 죄를 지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이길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 참소하는 자들의 참소를 무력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법이 예를 들면 뭐 가게 앞에 뭐 주차장을 침범하면 안 된다, 뭐 여러 가지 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장사하시는 분들이. 그 법에 걸리는 거예요. 이 사람이 법을 잘하니까 막 민원을 넣는 거예요. 마귀도 마찬가지예요. 율법을 잘하니까 막 넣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율법의 저촉을 받지를 않아요. 우리는 은혜로 법 위에 그리스도가 친구라고 칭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로 칭해버리셨어요. 그래서 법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은혜의 법 아래 있는 거예요. 율법의 법 아래 마귀들이 참소하고 그것으로 우리를 막 코너로 몰아넣고 우리를 막 민원 그 막 법 내려와서 벌 주고 이럴 단계는 지났고 은혜의 법 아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이길 힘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소를 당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데 마귀들은 아직도 어린 성도들 또 예수 그리스도를 열심히 쫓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참소해요. 그 사람들이 열심히 있기 때문에 이들의 참소에 넘어가기가 너무 쉬워요. 근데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요. 우리는 게으르고요. 우리는 죄가 항상 죄 지을 수 있는 죄인이고요. 항상 더러워질 수 있어요. 항상 우리는 발을 씻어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잖아요. 씻는 방법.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근데 마귀는요, 너 그렇게 해서 되겠어? 너 그렇게 하면서 무슨 예수님을 쫓아간다고 그래? 너 그렇게 하면서 무슨 목사라고 그래? 너 그렇게 하면서 무슨 권사라고 그래? 너 그렇게 하면서 무슨... 그 말에 하나도 흔들릴 필요 없어요. 너 교회에 헌금도 안 하면서 교회 어떻게 가려고 그래? 그 말에 하나도 흔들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임하시는 교회는요, 그렇게 세워지는 교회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 처소가 교회지, 성도들이 가지고 오는 헌금으로 세워지는 게 교회가 아니에요. 근데요, 마귀는요, 너 개척교회 다니면서 어떻게 보면서 계속 참소해요. 율법으로 살게 만들어요. 물론 은혜의 법 아래 있을지라도 충성스러운 자녀들을 사랑하심은 맞는 말이에요. 또 중심을 들여 헌신하는 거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셔요. 또 그리고 그 헌신과 그 헌금으로 복음이 전파돼요. 사도행전 뒤에 보고 또 사도 바울이 쓴 모든 서신서에 보면 연보에 대해서 많이 언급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연보는요, 그들의 중심을 드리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것뿐만 아니라 축복이 되는 거예요. 하늘의 상급으로 쌓는 거니까, 우리가 다 받을 거니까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그렇지만 그것이 주가 되면 안 돼요. 그 마귀는요, 근데 계속해서 우리를 이렇게 오해하게 만들고요. 우리를 땅에 속한, 바다에 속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해요. 근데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늘과 그 가운데에 있는 자예요. 그 우리가 할 것은 즐거워할 일밖에 없어요. 기뻐할 일밖에 없어요. 아, 마귀가 나를 자꾸 침노하고, 아우, 내 하늘나라를 자꾸 하고, 내 마음이 자꾸 상하고, 내 생각이, 아우, 기도할 때도 얼마나 생각이 들고, 아우, 그래요. 우리는 그만큼 연약해요. 그렇지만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강하세요. 그 은혜의 법 아래 있는 우리 또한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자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침노함을 받지 않아요. 우리의 주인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내 안에 하늘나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즐거워하면 돼요. 그가 쫓겨나서 막 화가 나서, 여기 보니까요, 땅과 바다는 화 있을 정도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대요. 그것들이 크게 분내어 받자예요. 근데요, 하늘과 바다는 떨어요. 마귀가 크게 분내면요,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마귀가 크게 분내면요, 정말 참담한 어떤 사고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마귀가 크게 분내면요, 땅에서 지진과 기근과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땅에 속한 사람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요, 우리는 땅에 속하지 않았어요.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자, 하늘나라가 내 안에 있는 자, 그래서 그 하늘나라를 침노함을 받지 않는 자들은 즐거워하는 거예요. 마귀가 왜 즐거워하느냐? 주님이 이기셨잖아요. 쫓겨났잖아요. 내 하늘나라가 침노함을 받지 않았잖아요. 내가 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이겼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자로 즐거워할 수 있는 거예요. 마귀가 하는 것을 보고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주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권세예요. 우리의 능력이고 우리가 누릴 은혜예요. 여기 보면요, 이제 우리 하나님 10절 말씀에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그 앞에 보면 있을 곳을 더불어 싸웠는데 하늘의 전쟁에서 싸웠는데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쫓겨났잖아요. 그러니까 내쫓기니 큰 용이 내쫓기니 뱀 곧 마귀라고도 하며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이래요. 마귀와 사탄이 온 세계를 꿰는데요.
정치가들 속에도 들어갈 수도 있고요. 대통령 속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히틀러나 여러 가지 더러운 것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 용과 뱀, 마귀, 사탄, 걔네가 머리라면요. 그 밑에 그의 사자들도 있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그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니까 제가 그 예수님 보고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마귀 그를 힘입어 쫓겨난다 그랬더니 자기네들이 그렇게 마귀의 나라가 그렇게 허술한 줄 아냐? 자기네들이 끼리 싸워서 그 나라가 서겠느냐? 걔네들도 질서가 있다 이거죠. 걔네들도 나라가 있다 이거죠. 제가 옛날에 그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를 보면요. 저는 그걸 볼 때 참 그 오크들이라고 아주 더럽고 아주 그냥 막 이빨도 막 더럽게 나고 막 끈적끈적끈적하게 막 그런 거라면서 그런 오크들이라는 괴물들이 아주 선한 사람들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법사가 회색이에요. 그러니까 힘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 막 활 잘 쏘는 사람들, 천사들 막 다 끌어모아요. 그래서 그 오크들과 짐승들과 막 싸우는 거예요. 근데요, 그것들은 땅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막 수도 없이 온 땅을 뒤덮고 그 괴물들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워도 싸워도 활을 당겨도 당겨도 수만 명을 죽여도 죽여도 끊임없이 와요. 그 더러운 것들이. 그럴 때 이 마법사가 이제 그들 보고 싸워달라고 하고 이제 사라졌거든요. 그러다가 마법사가 딱 나타났는데 순백색이 됐어요. 하얘졌어요. 그러더니 마법사의 힘이 세진 거죠. 그랬더니 지팡이로 쾅 한번 내리치니까 땅에서부터 진동이 확 퍼지면서 오크들이 순식간에 흙으로 변해버려요. 저는 그걸 보면서 예수님의 권세는 그런 권세예요. 땅에 아무리 더러운 것들이 온 천지를 뒤덮고 올지라도 예수님의 그 나가라 한마디면, 떠나라 한마디면, 그 흙으로 돌아가라 한마디면 싹 사라지는 게 그 땅의 권세 잡은 것들이에요. 그런데 그것들이 질서도 없이 오지 않아요. 다 머리도 그 명령 내리는 애도 있고 큰 애들도 있고 그 거기에 따라 열과 줄을 맞춰서 오와 열을 맞춰서 척척척척척척 와요. 마귀들도 똑같아요. 짐승 같고 아무것도 모르고 더럽고 간교한 것 같죠? 다 걔네들도 그 사탄과 마귀같이 머리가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손짓 하나면, 예수님의 손짓 하나면 그냥 흙으로 아무것도 아닌 걸로 돌아가 버리는 그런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이 권세가 우리 안에 나타났으니, 이미 전쟁에서 승리하셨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우리의 마음을 괴롭히고 우리의 생각을 괴롭히고 우리를 자꾸만 참소하면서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법 아래 있게 하지 않고 자꾸만 율법으로, 자꾸만 죄 지을 때 나의 모습으로, 자꾸만 세상을 좋아하던 내 모습으로 돌아가게 하려는 그것으로부터 내가 벗어났으니, 그것들이 모두 쫓겨났으니, 그것들은 이미 떠났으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자로서의 그 마음, 즐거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이것은요, 내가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내 주인이라는 확고한 내 믿음으로 이루어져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주장하심으로 이루어져요. 자꾸만 모든 것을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내드리세요. 그리스도께 내드리세요. 내 생각도 내어드리고 내 마음도 내어드리고 내 모든 걸 내어드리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하세요. 그분께서 주시는 지혜, 그분께서 주시는 평안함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그러면 우리는 쫓겨난 마귀의 참소를 받는 것도 아니요, 내 안에 있는 평안함이 가득한 하늘나라를 침노함 받지도 않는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 되어져서 즐거움 가운데 평안 가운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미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지금 이 순간 내게 이루어져서 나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께서 나를 주장하시고 내 안에 있는 나라를 다스리시며 그 권세와 그 능력이 내 안에 가득하게 하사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침노하지 못함을 알게 하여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자답게 즐거움과 평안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뒤엎을 듯이, 무슨 전쟁이 날 듯이 두려움으로 참소하며 거짓말하며 이간질하며 세상을 자기가 권세 가운데 있는 것처럼 우리를 속이려는 악한 것들에게 속지 않게 하시고 그것들이 거짓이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실이심을 알아 진리 가운데 자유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